오늘은 둘이 닮았다는 말을 많이 듣는 영준과 은하의 결혼식. 멋진 영준? 예쁜 은하? 네, 은하야. 엄마는 왕방울 첫 딸을 낳고 설레임으로 가득했어. 어떤 이름을 지어야 의미있고 예쁠까? 3일 동안 생각했단다. 그래서 노트에 세 바닥이나 써본 이름. 아버님, 애기 이름 지어봤어요. 뭐라 지었노? 꽃향기 어떠신지요? 꽃향기, 박꽃향기, 공자 맹자가 더 낫겠다. 그래서 할아버지께서 3일 동안 생각하고 지어준 이름, 은빛 물결. 푸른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물이 미리네. 자꾸자꾸 불러보니 정겹고 예쁜 이름 은하. 은하가 영준을 만난 날 이후 전화기 속의 목소리는 잠에서 깨어난 공주님. 그리스 신화 얘기를 하면 북유럽 신화로 화답하는 우리 영준이. 만날 때마다 화제가 무궁무진하고 언제 시간이 흘러갔는지 모르겠다며 인문학을 즐기고 역사를 좋아하고 상대방의 꿈을 존중해주고 말이 잘 통하는 영준이가 은하 얘기 속에서 이미 빛나는 왕자님이었어. 아름다운 사랑 얘기가 있어. 혼자 있으면 금방 들통나는 외눈박이 물고기, 두눈박이 물고기처럼 세상을 살기 위해 평생을 두 마리가 함께 붙어 다녔다는 외눈박이 물고기처럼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며 건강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기 축원한다. 오늘 집에서 실시간으로 동영상을 보고 계시는 <laughs> 천성용 사도님, 올해는 건강이 회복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박금순 사도님, 외눈박이 물고기처럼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 모습이 참 보기가 좋았습니다. 항상 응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날 모두 이렇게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객 여러분, 그리고 양가 친지 가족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